제삼십칠 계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두 사람이 길에서 겪은 일을 이야기하고 있을 때 앞에 가는 한 신사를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수다쟁이라고 불리는 교인이었습니다. 그는 옷을 잘 차려입었는데 사람을 아주 쉽게 사귀면서 여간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기독교 진리에 대해 모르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 수다쟁이와 함께 가면서 보니 그 사람은 자기가 아는 대로 행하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수다쟁이의 정체가 궁금하여 여러 가지 질문 끝에 그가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임을 드러내고 그와 더 이상 동행하지 않았습니다. 수다쟁이 역시 대화가 안 되는 사람들과 같이 가느니 차라리 혼자 가는 편이 낫다 하여 홀로 천성길을 재촉했습니다. 교회에는 교리도 알고 성경에 관한 지식도 많아서 입만 열면 신앙을 내세우는 교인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가 아는 것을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인이 바로 수다쟁이 신자입니다. 말만 하고 실천이 없는 교인의 대명사입니다. 이런 사람은 구원의 도리를 알고 여러 신학적 지식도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구원받았다고 확신도 합니다. 그러나 도무지 행위의 열매가 없습니다. 범죄에 대해서도 무감각합니다. 이런 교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만을 내세우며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반영인 율법을 가볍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들은 바리새인들처럼 가르치는 일에 열심이지만 선행에는 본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런 지도자들에 대하여 예수님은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며 시장에서 문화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수다쟁이 신자에 대하여 야고보 사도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수다쟁이 신자는 하나님의 존재는 인정하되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이 없는 교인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런 사람에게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복음서의 기록을 보면 귀신들은 예수님을 잘 알아봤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태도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즉 그 놈들은 예수가 그리스도요 구세주인 것을 알지만 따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수다쟁이 신자는 구원의 교리를 범죄의 안전장치로 사용하는 교인 그룹입니다. 즉 구원은 은혜로 얻기 때문에 행위는 무시하여도 좋다고 말하면서 한번 구원받으면 구원이 영원히 보장되기 때문에 자기 육신의 소욕을 쫓으면서 자기 범죄 행위를 정당화하고 다시 회개할 필요도 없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잘못 가르치는 자들도 있습니다. 율법은 우리가 죄인인 것을 인식하게 해주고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구원을 사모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다. 그러므로 율법은 다만 사람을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것을 어, 기능을 다한 것이다. 율법은 우리가 완전하게 지킬 수도 없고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 얻는 것도 아니므로 꼭 지키라고 주신 것도 아니다. 따라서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예수님의 율법은 꼭 지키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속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말은 성령님의 신자 성화 목적과 능력, 하나님의 거룩과 공의를 무시하는 아주 잘못된 주장입니다. 율법은 우리가 완전히 지킬 수 없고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인도한다는 말은 백 번 옳은 말입니다. 그러나 율법이 다만 그런 기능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없다고 말한 것은 구원을 받기 전에 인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중생되지 않는 인간은 율법을 지킬 능력이 없을 뿐만 아니라 지키고자 하는 의도도 가질 수 없습니다. 이는 당연한 이치입니다. 왜냐하면 중생되지 않은 사람은 영적 생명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즉 그 사람의 영적 의식이 죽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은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며 설사 분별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없습니다. 마치 아이가 법을 지킬 수 없는 것처럼, 그래서 죽은 사람에게 내 행동으로 구원을 받으라고 한다면 그는 당연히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육체가 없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거듭난 사람은 영적 생명이 있습니다. 그는 선악을 분별하고 깨닫고 감정적으로 동의할 수 있으며 의지적으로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것입니다. 죽은 자, 죽은 자야 율법을 지킬 수 없지만 생명이 있는 자는 완벽하지 않더라도 이미 허락하신 중생을 통하여 능력을 얻고 성령의 도움으로 상당량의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런 감동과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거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말하기를 율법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완성하였으므로 우리는 지킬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해석입니다. 실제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이룬 것은 우리가 행해야 할 율법, 즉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선행한, 선한 행위를 이룬 것이 아니라 죄의 값은 사망이라는 율법의 저주를 담당하셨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신자에게 율법의 저주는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율법은 성도의 성화 표준이 되는 것입니다.
즉 성도가 세상에서 얼마만큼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지 기준이 되는 것이 율법입니다. 예수님은 율법 아래 나서 율법을 다 감당하셨고 완벽하게 지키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란 도대체 무엇입니까? 주님이 지킨 만큼 율법을 목표로 우리도 지켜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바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성자도 아니고 본성이 예수님처럼 무죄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다는 것은 완전, 완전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방향, 즉 표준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단지 천국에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세상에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사도들도 그리스도의 행위는 그리스도인의 행위는 그리스도의 행위는 신자가 본받는 본보기로 삼아야 한다고 권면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겸손, 관용, 사랑, 친절, 다른 사람을 보살핌, 인내 등등의 미덕이 말합니다. 생명이 있는 것은 반드시 열매를 생산합니다. 신자의 신앙 열매가 곧 율법의 실천입니다. 또 율법은 천국 가는 길의 안내지도와 같은 것입니다. 무시하면 결코 안전하게 천국길을 갈 수 없게 됩니다. 그는 생애 중에 많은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율법을 준수하는 노력이 없다면 그의 구원은 참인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수다쟁이 신자는 전도의 암초입니다. 이런 사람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아예 영광이 가려집니다. 세상으로부터 교회는 비방을 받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이런 신자는 어떤 신자는 넘어지, 넘어지고 전도는 더욱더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믿는 것은 그리스도와의 만남입니다. 그것은 신부가 신랑을 만나는 것과도 같습니다. 거기에는 잉태와 생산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택한 목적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고요. 또 바울 사도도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고 하시며 신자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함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행위 없이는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사랑, 화평, 오래 참, 자비, 양선, 온유가 아닙니까? 즉 성령의 열매가 바로 율법 준수라, 준수에서 얻어지는 것들입니다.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어야 할 열매는 열매를 성경은 먼저 회개의 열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합니다. 세리 삭개오는 주님을 만나 회개했습니다. 그는 주님 앞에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을 위하여 내놓겠다고 했고, 과거에 다른 사람의 것을 토색한 것은 사배로 갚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인 것입니다. 주님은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미 은혜로 성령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윤리와 도덕을 준수함에 있어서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의 율법 준수에 뒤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시는 말씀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다른 교육을 받은 자나 다른 종교를 믿는 자보다도 도덕 수준이 더 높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도처에서 율법 준수를 명령하는 내용이 충만합니다. 너는, 너희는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고 합니다. 신자는 회사에서도 모범사원이 되어야 합니다. 기업주의 칭찬을 받는 사람이라야 하고, 기독교인이 사장이 생산하는 제품은 정직하고 견고하며 최고의 품질이라야 합니다. 그의 제품은 곧 그리스도의 얼굴이 되어야 합니다. 신자의 가정은 곧 천국이라야 하고, 규모 있고 화목하며 부부가 존중하고 사랑하며 아이들을 사, 사랑과, 아이들은 사랑과 존중을 받고 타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크리스찬 신자들은 세상 사람들이 부어, 부러워하는 가정천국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온유하며 약속과 돈관계에 신용이 있고 자기보다 남을 위하여 희생 봉사하는 마음이 도덕주의자들보다 더 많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알아주고 이해하며 그 아픔을 호소하는데 적극적으로 협력하는 좋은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안 보든지 법과 질서를 존중하고 국가의 위기에, 위기에 헌신하며 세금도 정직하게 자진 납부하고 국민의 의무를 다하며 기업 경영도 다른 기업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자의 말을 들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공력을 시험해 보십니다. 사도 바울은 수다쟁이 신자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꽹과리 교인은 교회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그는 입만 벌리면 하나님의 이름을 타령처럼 늘어놓지만 하나님의 교회를 부끄럽게 한 일이 더 많습니다. 그는 할렐루야 라고 외치면서 동시에 범죄를 계획합니다.
열매는 주님에 대한 성도의 사랑 고백입니다. 주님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어떤 청년이 어떤 처녀와 결혼했습니다. 그 청년은 자기 아내가 자기를 꼭 닮은 아이를 낳아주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후 아내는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자라면서 이목구비가 뚜렷해지는데 자기를 전혀 닮지 않고 이웃집 아저씨를 빼다 박은 것처럼 닮은 것입니다. 남편은 자기 아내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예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낳았는데 태어난 아이가 마귀를 꼭 닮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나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마땅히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지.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사악한 열매를 맺는다면 나는 정말 그리스도와 결혼한 신자인지를 의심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받았는데 율법은 꼭 지켜야 하는가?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성품에 맞는 삶을 살지 않으면 성령이 근심하게 되고 또 징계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지 않으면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레위기에서 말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갈 길을 갈 때 아이가 부모의 성질이나 교훈을 거역하면은 부모의 징계를 바로 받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때 계명을 어기면 징계를 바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도로 표지판이 우리로 하여금 도로를 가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표지판의 경고를 따라가면 길이 안전하고 거슬리면 반드시 사고가 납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우리가 구원받기 전이나 이후에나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불변의 존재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반드시 준수되어야 합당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가면 천국길이 안전해지고 그가 바로 축복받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아멘.